안녕하세요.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지금까지 재기소장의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로 인해서 전화를 많이 주셨는데 당첨에 관련된 전화도 많이 받아보고 집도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특별공급 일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행운의 당첨을 누리시는 분들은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에게 전화를 주시면 전세든 월세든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은 빠른 입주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래미안 원펜타스의 입주 절차가 입주 모집 공고가 2024년 7월 19일 금요일부로 났기 때문에 특별공급 접수일이 2024년 7월 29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1순위 접수가 2024년 7월 30일이고요. 그리고 일반 공급 2순위가 일반 공급 1순위 접수일이 해당 지역의 경우에는 2024년 7월 30일이고요. 기타 지역은 24년 7월 31일 수요일로 되어 있습니다. 2순위 접수일이 2024년 8월 1일 목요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당첨자 발표가 2024년 8월 7일 수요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서류 접수가 2024년 8월 10일에서 8월 14일 수요일까지 서류 접수를 받게 되고, 계약 체결일은 2024년 8월 19일에서 8월 21일 수요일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입주지원센터에 알아본 결과 사전점검은 8월 22일에서 23일로 양일간 이루어지는데, 통상 토요일이나 일요일을 걸쳐서 사전점검을 하게 되는데요. 8월 22일, 23일로 제가 확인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 그때는 행운의 당첨을 누리신 조합원들은 사전점검을 한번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한번 생각이 들고요. 당첨되시는 분들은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에게 전화를 한번 주시면 같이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많은 전화를 받아 봄으로 인해서 많은 질문은 33평을 넣어야 되는 기준으로 많이 말씀을 하시고요. 여기가 현재 104동과 102동이 이제 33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선택을 잘 하시고 행운을 누리셨으면 합니다. 당첨이 되셔서 하이부동산 재기소장과 의논을 함에 있어서는 각 동별로 층별로 여러 가지 할 얘기가 많습니다. 어디든 로얄동 로얄층은 따로 있기 마련이지만 지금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는 6개 동 총 641세대 6개 동 1, 2층은 필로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로티 층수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층을 분양을 받으셔도 나쁜 사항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당첨되시는 분들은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으로 전화를 주시면 같이 집을 한번 보면서 사전점검을 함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은 창호라든지 창호의 단차, 그 다음에 마루 이음 상태, 지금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아마 에어컨이 틀어져 있었을 수도 있고요. 마루 이음 상태, 그 다음 주방 가구의 이제 이음이라든지 뒤틀림 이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옵션을 설치함에 있어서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자리는 비어 있습니다만은 그걸 비스포크 형식으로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비용들도 한 미국에서 한 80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등이라든지 우물천정, 위, 상단, 마감 이런 부분들은 사전점검의 중요한 사안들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방마다 거실. 그거는 현재 에어컨을 틀면 그 우물천장 층고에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단차 높이가 있습니다. 그 구배에 따라서 물이 배관이 빠져나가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서 에어컨 관로가 파손이 되거나 구배가 맞지 않으면 흘러 넘칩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우물천장 아래쪽이 변색되고 탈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한번 짚어봐야 되기 때문에 래미안 원펜타스에 당첨이 되시는 분들은 사전점검 하실 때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에게 전화를 주시면 몇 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에 오늘 2024년 7월 26일 조합원들의 키불출이 있는데요. 조합원들 키불출은 지금 이제 73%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아본 결과 한 195, 6세대에서 키는 불출이 됐지만 입주는 지금 현재 한 138세대에서 140세대 정도 입주를 한 것 같고요. 왜 이렇게 되냐면은 2208세대에 키는 불출을 했지만 138세대밖에 입주를 안 했습니다. 그 세대 중에 일부가 전월세 세대로 빠져나오는 경우도 있고, 여기 이사를 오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 거주하고 있는 조합원들 집이 빠지지 않기 때문에 아직 이사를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있으니까 지금 현재 조합원 입주율은 73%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한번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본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영상을 찍어서 11시경 정도의 영상을 찍어서 각 동별로 조경과 아파트 외벽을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는데요. 일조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본 영상에서 피트니스 센터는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어 가고 있는 거고요.
거기에 마무리 공사가, 마감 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피트니스 센터도 한번 참고하시고 스터디룸, 독서실도 한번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본 영상에서 영상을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참고하셨으면 합니다. 커뮤니티는 제가 앞전 영상에서 수영장과 골프장, 헬스장, 스카이라운지까지 다 찍어서 앞전 영상의 커뮤니티 둘러보기에 영상을 찍어서 올려놨기 때문에 그 영상을 한번 참고하셨으면 하고요. 아마 사전 점검 때 삼성물산 쪽에서 스카이라운지라든지 커뮤니티의 일부분들은 다 오픈해 주지 않을까 한번 생각이 듭니다. 일반 분양의 당첨자들이 그 내용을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커뮤니티 시설 자체는 한 1900세대 이상 되는 커뮤니티 시설을 자랑합니다. 오늘 제가 확인해 본 결과 카페테리아에 식사를 위한 테이블이 놓여지기 시작했고요. 독서실은 의자가 다 독서실에 배정이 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재 장마의 끝을 가고 있는데요. 원펜타스의 경우에는 날씨가 상당히 무더웠습니다만은 원펜타스의 경우에는 실내와 외부의 마감 공사는 거의 90% 이상의 마감 작업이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원펜타스의 일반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각 세대 조합원의 하자 점검에 대한 부분만 확인하시면 바로 커뮤니티라든지 생활에 지장이 없이 운영이 될 거라고 생각이 한번 들고요. 그리고 입주자 대표회가 지정이 되면 아마 조식이라든지 중식, 조중식의 선정업체도 선정이 될 것이고, 각 카페테리아 뿐만 아니라 스카이브리지의 업체도, 카페테리아 업체도 아마 선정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의 경우에는 4세대 아파트의 최첨단 최고급 프라이빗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주거 공간의 개념에서 호텔에 버금가는 고급진 커뮤니티 공간으로 탈바꿈하는 공간들입니다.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의 경우 조중식 서비스는 물론이고 골프 연습장이라든지 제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헬스장, 피트니스룸, 키즈카페, 도서관, 악기 연습실, 스튜디오, 파티룸, 노래방 등 시설물이 다양하게 커뮤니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지하 2층에는 유아풀뿐만 아니라 25m 길이의 4개의 레인이 수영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래미안 원펜타스의 경우 체력 관리에 필요한 공간의 피트니스 센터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이탈리아 테크노짐 시설로 채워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입주하신 조합원들은 헬스장 피트니스 센터를 이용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스카이브릿지의 경우에는 카페에서 북쪽으로는 남산과 한강 일대, 남쪽으로는 관악산 조망이 탁 트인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의 경우에는 최신 버전답게 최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삼성물산은 사물인터넷 전문기업인 아카라라이프와 업무 협약을 체결한 걸로 저는 알고 있고요. 스마트홈 기기 연결 활성화를 이용해서 각 세대별로 아트월 뿐만 아니라 여러 편의를 제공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른 브랜드 스마트홈 기기뿐만 아니라 기타 스마트 기기와 연결되어 있는 제품들도 연동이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아마 이런 사물 인터넷으로 인한 편의가 조합원들한테는 거주함에 있어서 만족도를 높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래미안 원펜타스의 간략한 부분들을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은 당첨이 되시고 래미안 원펜타스의 전세나 월세 입주를 원하시거나 지금 현재 전세와 월세 시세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변동의 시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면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에게 전화를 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영상은 그날 당일 촬영해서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각 동별, 호별로 여러 집을 많이 보았습니다만은 당첨되는 조합원들께서 한번 사전점검 전에 재기소장을 만나서 얘기를 한번 하실 분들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사전점검함에 있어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하이부동산 재기소장이었습니다.